오늘 주제는 1억 모으기.
어떻게 모을 수 있을까요?
구체적으로 혹시 어떤 뜻이 있을까요? 저축은 얼마나 하는 게 좋을까요? 쉽게 알 수 있는 게 있을까요?
내라. 내라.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.
그죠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용금술사를 진행하는 이승용 기자입니다.
키움증권 영업부의 마스코트 황혜선입니다.
오늘 주제는 1억 모으기, 1억 모으기.
오, 1억 모으기.
예, anti-flex란 말이 있는데 혹시 들어보셨어요?
네. 안티플렉스요?
Flex의 반대, anti-flex.
아,
요새는 경기불황으로 사람들이 다 돈이 없어요.
네네.
요새는 모으기, 이게 과시의 대상이 된 거예요.
모으기. 아,
혜선 씨는 1억 모을 수 있을 것 같나요?
모으고는 있는데 1억 모으기 쉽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.
막연하잖아요. 그렇죠?
그쵸.
1억 모은다는 게 생각만큼 쉽지 않은데 뛰어가는 세금이 많아요. 급여명세서나 통장에 꽂히시는 거 보시면 생각보다 자신이 세금을 많이 내고 있구나 이걸 알 수 있거든요.
어, 네.
4대 보험료라고 하잖아요. 국민연금, 건강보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네네.
이런 것도 많이 내요.
그러면 1억은 도대체 어떻게 모을 수 있을까요?
아껴야죠 뭐. 열심히 모으고 재테크자 꾸준함. 우선은 월급이 얼마인지 또 어떻게 쓰고 계신지 요거 정확히 알고 계세요?
월급은 고정적으로 들어오는데 나가는 거는 사용하는 금액이 달라서 정확히 얼마씩 나가는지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.
항상 저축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할 거는요, 자기 자신의 자산 현황이나 목표 금액 이런 걸 먼저 파악을 하고 나는 언제까지 할 거다, 마감기한이 중요한 거죠.
네네. 그럼 오히려 과도한 목표는 독이 된다는 말씀이에요?
그렇죠. 실천 가능한 목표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.
아,
본격적으로 이제 돈을 관리하면요, 통장을 여러 개 만들어서 목적에 따라서 돈을 나눠서 쓰는 법을 권유드려요.
들어본 적은 있는데 이게 통장을 나눈다는 게 구체적으로 혹시 어떤 뜻이 있을까요?
하나는 월급 통장 놓고, 하나는 비상금 통장 놓고, 하나는 저축, 하나는 뭐 내가 이건 어디에 쓸 거야, 소비용으로 따로, 이렇게 구분 구분해서 통장을 관리하시면 자금 관리에 대한 감각을 익히기 좋죠.
아, 그렇게 하면은 돈의 흐름이 한눈에 보이기 쉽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그럼 저축은 얼마나 하는 게 좋을까요?
글쎄요, 뭐 개인마다 차이가 있어요. 보통은 주거비랑 공과금에서 한 20%, 생활비랑 교통비랑 한 20%, 적금은 월급의 최소한 20% 이상을 하고 비상금으로도 한 10% 정도를 하라고 추천을 많이 해요.
네. 아, 듣기만 해서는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쉽게 알 수 있는 게 있을까요?
재테크 로드맵을 하나 정해봤는데요. 연봉 3,600만 원 기준으로 30대가 있다.
네.
어떻게 저축을 하냐면 월급으로 400만 원씩 들어온단 말이에요.
네. 네네.
고정지출로 한 100만 원 쓰고 목표로는 5년 내 1억을 달성한다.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를 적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1년차 때는 재정 안정화 및 비상금을 마련한다.
어,
2, 3년차 때는 본격적으로 투자로 통해서 자산을 늘리겠다. 4, 5년 차에는 투자를 되게 다각화해서 안정화하겠다. 이렇게 목적을 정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.
모든 투자는 차근차근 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네요.
그렇죠. 근데 투자에서 가장 저지르기 쉬운 실수가 뭐냐면 자산 배분이 중요해요.
네. 자,
자산 배분을 해야 안정적인 재테크를 할 수 있거든요.
아,
그래서 매달 돈을 꾸준히 모으고 투자를 하지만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를 잊으면 안 돼요. 1억 모으기라는 게 사실은 이런 원칙을 얼마나 그 사람이 꾸준하게 지켰느냐, 요거를 보는 거거든요.
네. 네.
이런 원칙을 지키면 시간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자산이 늘어나는 방향은 바꿀 수가 없거든요.
아,
그래서 이거 한 방향으로 그래서 꾸준히 자산이 늘어나게 되면 나중에 뭐 1억, 2억, 3억 이렇게 계속 불어난다는 얘기죠.
아, 그래서 그런 꿀팁이나 다른 지름길 같은 건 없을까요?
그래서 1억 모으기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.
투자.
엔잡러가 되라. 젊을 때는 체력이 받쳐주거든요.
네. 네네.
퇴근 이후에 활용할 수 있는 여력이 있어요. 근데 나중에 나이가 먹으면 몸도 안 따라주고 시간도 안 되고 그 전에 돈을 벌어놔야지.
네.
기간이랑 액수가 항상 중요해요, 재테크에는.
이제 기자님 말씀 들어보니까 저도 한번 도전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근데 여러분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구체적인 계획과 지속적인 실천인데요. 과한 건 오히려 독이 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여러분도 저축 목표 세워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